제목 아기 예수, 지은이 16대, 낭송 원주민. 그분은 아셨지 요셉의 집안이 가난하다는 것을. 그분은 아셨지 베들레헴에 빈방이 없다는 것을. 그분은 아셨지 2021년 12월 25일이 추울 것이라는 것을. 그분은 아셨지 사람들이 당신을 미워할 것을. 그분은 오셨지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 그분은 짊어지셨지 우리들의 가난과 추위, 미움, 고통을. 제목 12월, 지은이 16대, 낭송 원주민. 마지막 잎새마저 떨어진 잿빛 하늘에서 넋 잃은 흰눈송이 하나둘씩 낙하하면 늙은 귀뚜라미들은 곧불에 걸려 더 이상의 노래를 부르지 못하고 망사옷을 입고 춤을 추던 고추잠자리는 빨간 내복을 입고서도 떨고 있으며 1년 중 제일 게으른 날들이 옹기종기 붙어있는 마지막 달력은 한 발씩 다가오는 새해의 발자국 소리에 움츠려 들지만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16대는 오늘도 물건 찾아 나섭니다. 제목 겨울밤, 지은이 16대, 낭송 원주민. 나는 새끼를 조금도 고려하나 벌써부터 졸고 있는 호롱불이 애처로워 그냥 잠자리에 눕습니다. 북에서 월남한 헐벗은 찬바람이 나의 방 문풍지를 두드리면 나는 문고리를 단단히 걸어 잠급니다. 짧은 가을날 황급히 떨어져 뒤뜰에 쌓여있는 낙엽들이 바삭거리는 추억으로 인해 잠 못 이루면 착한 눈송이 하나둘씩 내려와 채곡채곡 잠을 재우고 가난한 우리 집 장독에도 하얀 떡가루를 수북이 쌓으면 이제 나는 길고 먼 꿈나라로 행복의 여행을 떠납니다.